안녕하세요. 감성 주식 브이로그입니다. 어제 미국 주식이 크게 빠지길래 국내 증시에 대한 기대감이 일도 없었거든요. 그래도 언제나의 루틴처럼 아침 개장 상황을 지켜봤는데 진짜 미친 듯이 떨어지더라고요. 아, 다 때려쳐. 지켜보면 혈압만 오를 것 같아 재미있는 드라마 보면서 시간을 보냈는데 오후에 장 마감 상황을 보니 응? 낙폭을 크게 줄였더라고요. 참 사람 마음이 간사한 게 장이 오른 것도 아니고 낙폭을 좀 줄인 것뿐인데 요 며칠 손실 본 금액도 잊을 정도로 기분이 나아지더라고요. 개장 때 더 떨어질 거라 예상하고 매수 걸어놓은 주문들 모두 체결이 안 되었더라고요. 매수하지 말라는 시그널 같기도 하고. 이제 진짜 구월에 삼 거래일 남았는데 수익까지는 바라지도 않고 손실을 좀 줄여나가는 장이 이어지면 좋겠네요. 진짜 오늘 아침 주식시장 꼴도 보기 싫어서 주식과 관련된 생각은 아예 하기 싫었지만 그래도 할 일은 해야 하기에 오늘 저는 두산 로보틱스 청약했어요. 제 주식 첫 수익이 카카오페이 청약이었거든요. 그 후로 가끔 공모주 청약을 하기는 했었는데 그때는 주식 호시절이어서 청약 받기만 하면 따상은 기본이었거든요. 그래서 주식 거래는 하지 않았어도 공모는 이것저것 했었는데 주식 열풍이 꺾이고 지수가 하락하기 시작하면서 공모주 시장도 시들해지더라고요. 저는 그때 뉴스도 지수도 살펴보지 않았기에 그런 흐름을 전혀 모르고 공모했다가 상장 당일 공모가 밑으로 떨어지는 경험도 했어요. 얼마나 당황스럽던지. 공모하면 무조건 따상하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한동안 공모주 청약 안 하다가 오랜만에 관심이 생기는 종목이 있어서 청약에 참여했어요. 간만에 청약 열기도 뜨거운 것 같아 조심스럽게 따상을 기원해 봅니다. 이번 주 재미도 없고 힘든 장에 주식하시느라 모두 고생하셨고 주말에 진짜 진짜 맛있는 음식 드시고 푹 쉬면서 기운 빵빵하게 충전하세요. 저의 소소한 주식 이야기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응원도 부탁드릴게요. 다음 주 다시 힘차게 만나요.